병곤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 굉장히 사랑스러운 이제 보조개와 또 이제 눈웃음. 눈웃음 좋아해?
좋아해, 엄청 좋아해.
내가 또 병곤이랑 비슷한 눈웃음을 가지고 있거든.
그래.
야, 그다음 뭐 승훈이 한번 소개시켜줘봐.
팬사랑이라고 뭐 들어봤나? 팬사랑이 좀 뛰어나.
느끼게 해줘봐 한번. 승훈이가 하는 것처럼.
아, 그러면 내 품에를 구독해야 될 텐데. 아, 승훈이 품에를
그러면 구독하면
품에 하면은 또 병곤이야. 품에왕 일 등 했잖아.
어 그래, 어 그래. 그러니까
일단 들어보자. 음.
아, 승훈이 그리고 잘 웃어줘. 웃는 사람 보면 어떤 식으로 웃어주냐고?
어떤 식으로?
보고 나도 넘길 거 아니지?
어.
아, 나도 괜찮은 거지?
어.
계속 평상시에 이렇게 웃고 있어. 아, 나 일로 갈게 그냥.
어떤 스타일을 좋아해?
용이 닮았다 픽살이 나는 것도.
어, 용이가 이렇게 귀여워. 약간 용이가 이렇게 긴장하면 이렇게 픽살이도 나고.
어, 눈 밑에 점이.
어? 너도 있네?
어, 맞아, 나도 있어.
오! 어, 운명?
용이 팬 해야겠다.
데스티니?
이거 이거 초콜릿 이거 딱 해서 딱 떼먹고 싶잖아, 그치?
아, 그게 다야?
수학 문제 또 잘 풀어.
아, 우리 용이가 또 똑똑해.
그지? 지니어스야 우리 용이가.
진영이 입덕 한번 듣고 있어. 내가 한번 풀어서 설명해 줄게.
우리 진영이는 힘이 좋아.
힘이 좋다고?
진영이가 허벅지 힘이 세대.
진영이가 허벅지 힘이 세다고?
야!
또 이제 허벅지 보여줘야지.
허벅지 싸움 한번 해야지 그러면.
허벅지 한번 보여줘야지.
아,
오케이.
공격이고 수비고 벌려야 이기는 거야. 자, 잘 봐, 진영이 허벅지 힘을.
자, 일 라운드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하나.
어, 아직 버티고 계셔? 오. 오?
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이긴 거예요? 이거 어떻게 해야 이긴 거예요?
아니 근데 버텨도 이기는 거야.
그러면 성, 아니, 형이 한 판 이긴 건가?
에어컨 하나씩 한 판 이긴 걸로.
이기면 좋긴 좋구나야.
오!
아, 그냥 해본 거예요.
어제도 웃고. 자, 하나, 둘, 셋.
아, 제대로.
하나, 둘, 셋.
에어컨 하나씩 볶는
아, 아, 똑바로 한 거예요?
아, 진짜?
진영이 하체 대박이다.
그지?
우와.
하체가 이래.
진영이로 채 정할까?
아니에요.
아이, 아직, 아직.
아니에요.
너무 일러, 너무 일러.